사도행전 3장 1절로 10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3장 1절로 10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3장 1절로 10절의 말씀 중에 1절로 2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 하는 성전문에 두는지라. 아멘. 이 시간 이창준 목사님 나오셔서 제9시 기도 시간에 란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하나님의 음성 듣는 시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열심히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우리 박수하면서 굉장히 크게 부릅시다. 이 한반도에 껴있는 영적 먹구름이 싹 물러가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거기에 우리가 같이 묶여서 좌절되고 낙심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질병으로, 어떤 사람에게는 상처로, 어떤 사람에게는 답답함으로, 이것이 우리의 기도와 함께 하나님께서 싹 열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열심히 부릅시다. 박수하면서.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을 구원한 친구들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깨끗한
주님의 깨끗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아멘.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아멘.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십자가 튼튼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할렐루야!
아멘.
자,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0절의 말씀인데, 여러분은 가지고 있는 교재 35페이지와 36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이, 그 내용을 따라서 하겠습니다. 첫째로 코로나 시대, 한번 다 코로나 시대.
코로나 시대.
지금 우리가 이렇게 기도회를 특별히 열심히 하고 또 굉장히 많이 이렇게 모이고 있잖아요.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가 이 코로나 시대에 뭐 질병관리청이나 대한민국 정부의 뭐 총리가 발표하든가 그 세계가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해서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원하기 때문에 이 기도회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중요한 것은 정치, 경제 뭐 그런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교회가 흔들리고 있다는 것이고, 다 예배가 중단되고 뭐 기도원이 없어지고, 그런데 이거 큰일 났다. 네, 여러분, <clears throat> 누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교회입니다. 경제 성장이 돼야 나라가 잘 된다. 또 취직이 잘 돼야 된다. IQ가 높아야 성공이 된다. 그러는데 이 성경을 든 사람들은 다릅니다. 일곱 별을 잡으시고 일곱 촛대 사이에 다니시는 주님, 이게 요한계시록 1장 20절 2장 1절인데 한번 해봅시다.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촛대 사이에 다니시는 주님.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촛대 사이에 다니시는 주님.
교회가 이 지구의 역사에 제일 앞장을 선 것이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역사를 진행할 때는 교회를 쓰시고 교회에 세운 주의 종들과 하나님의 사역자들을 앞장 세워서 일을 하신다. 그러면 마귀의 전략은 교회를 약화시키고 주의 종들을 이제 절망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게 마지막 승리라고요. 우리는 거기에 정면으로 도전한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주여 하는 이 마디가 한마디가 150마일 휴전선을 지키는 장병들의 그 총을 쥐고 눈을 부릅뜬 것보다 100배는 1000배는 더 능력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나라 모든 기업들이 부지런히 움직이고 돌아가서 생산품을 해서 이제 수출입을 해서 나라의 이익, 경제 성장을 가져오는데, 그 경제 성장 기계가 돌아가는 소리보다 우리가 이 아침에 주여 하는 것은 100배, 1000배나 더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말씀이 사도행전 3장이에요. 그 말씀이. 자, 두 번째, 기도가 필요한 때. 한번 합시다. 기도가 필요한 때.
기도가 필요한 때.
여기 사도행전 3장 1절에 보면 딱 그렇게 시작해요. 한번 합시다. 제9시 기도 시간에.
제9시 기도 시간에.
한번 다시 한번 합시다. 제9시 기도 시간에.
제9시 기도 시간에.
우리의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사도행전 3장은 예수님이 1장에서 승천하시고 2장은 하나님의 신이 성령이 모든 사람들 속에 임하시더라. 그러니까 그리고 3장은 그 성령의 충만을 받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길거리 나갔더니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 역사를 시작하면서 하는 커다란 내용이 3장 1절에 제9시 기도 시간이라는 거예요. 한번 해봅시다. 제9시 기도 시간에.
제9시 기도 시간에.
여러분과 저는 먼저 역사가 일어나기 전에 제9시 기도 시간을 만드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가 제9시 기도 시간. 우리는 이제 여기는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베드로와 요한이 나오잖아요. 그들이 기도 시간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막 그냥 막 돌아다니고 뭐 봉사하고 밥해주고 식당 일을 하고 교회 페인트 칠을 하고 또 운동도 하고 뭐 레크레이션도 하고 아침 저녁 식사도 하지만, 이 사도행전 3장은 예수님의 사역에서 제자들의 사역으로 바뀌면서 사람들의 사역으로 바뀌면서 첫 번째가 기도 시간이 있었다. 여기는 제9시 기도 시간이지만 초대교회에서는 7번씩 기도 시간 혹은 5번씩 기도 시간. 우리를 상처 주고 낙심이 되고 절망이 되고 선입견으로 막혔잖아요. 우리가 길을 가기 전에 심령이 묶여 있다고요. 주여 하니까 싹 물러가고.
아멘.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제9시 기도 시간에 야 사랑하고 이 기도 시간, 기도회 시간, 그것이 이제 예배 시간에도 기도를 많이 해야 되니까 예배 시간하고 같아지는 건데 이걸 제일 앞장두더라. 이해가 되시죠?
아멘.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인쇄물에 보면 발과 발목에 힘을 얻고 하면서 다 발과 발목에 힘을 얻고 이거요.
발과 발목에 힘을 얻고.
여러분 잘 보십시오. <clears throat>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성전에 기도 시간을 찾아서, 이런 시간이요, 이런 시간, 예배 시간. 이게 교회 목사님들이 성도님들을 귀찮게 한다, 무슨 이슈를 내세우고 거기에 하나 되게 어떤 운동을 한다, 그렇게 선입견을 갖지 마시고 기도 시간 자꾸만 들으면 좋은 거예요. 산기도도 좋고. 근데 올라가다가 보니까 성전 안에 못 들어간 장애인이 있는 거예요. 성전 안에 들어가지 못한. 오늘 우리 시대하고 똑같아요. 나는 이 사도행전 3장이 일평생 나면서부터 장애예요. 우리나라는 뭐 한 1, 2년 된 거예요. 그러나 이 풍요와 부요라고 하는 이 흐름을 교회 안에 스며들었단 말이요. 이걸 냉철하게 판단해서 이 갈림길을 선언해야 되는데, 우리 교회들이 너무 배고프고 고달픈 한국 역사 속에서 이 풍요, 부요라는 게 들어왔어요. 부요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 부자 청년에게 말하기를 부요한 자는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 그럼 누가 천국에 들어가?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하신다. 그러니까 겉으로는 부요가 되더라도 내면에서 오직 주님 하면서 오직 주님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오직 주님. 아멘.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은 말하는데 약 장애가 돼요. 지금 더군다나 이 질병으로 인해서 아주 더 확 더욱이 세상에서 우리를 끌어당겨요. 향락이 성공이다. 사치가 승리다. 명예가 성공이다. 부와 권세가 인생의 구원이다. 이렇게 외치는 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가난하고 비천하면 위축당하고 아주 비굴해지고, 그리고 가진 사람들은 성공인 양 더 이상. 근데 성경은 그렇게 부유한 사람들이 주님 앞에 와서 어떻게 해야 내가 영생을 얻을까 이게 질문을 하잖아요. 참 성경밖에 없어요. 성경밖에.
아멘.
참 그러잖아요. 여기서 어떻게 살아나겠어요? 우리가 이 신앙적인 눈을 보면 성전 문 앞에 들어가지 못하고 거기서 신앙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자, 우리가 교회 나와서 우리 스스로 목사라고 하지만 어떤 면에서는 영적 장애인이요. 이 아주 자유함을 받지 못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못한 거예요. 그리고 집사, 권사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 왔다 갔다 하는 우리 학생들, 우리 어린 애기들 교회에서 왔다 갔다 하지 그들이 예수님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이 있냐고요. 그 분위기에서 이제 어느 시점에 그들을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을 할 수 있도록 가이드해야 되겠죠. 근데 베드로와 요한이 참 신비해. 내게 은과 금은 없거니와. 한번 해보세요. 내게 금과 은은 없거니와.
내게 금과 은은 없거니와.
성경은 은과 금이 없거니와 내게 있는 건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우리 목사님들 참 고생하지만 이 말씀 잘 새겨드려야 돼요. 우리 오늘 목사님들은 오늘 수요일 저녁 예배 끝나고 천막교에서 철야기도를 하기로 했어요. 이렇게 <clears throat> 말 밤새 주여 주여는 못하는데 우리가 그전에는 그렇게 한 적도 있었어요. 우리 젊은 사람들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그런데 천막에서 자면서라도 이 시대가 너무 난감하고 너무 걱정이 돼서 하나님 앞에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쫙 자주 외치잖아요. 엘리야는 그렇게 문제를 풀잖아요. 국가적인 문제잖아요. 기근과 재난의 문제잖아요. 어렵잖아요. 또 사도행전 6장에 보면 <clears throat> 그 이사야가 국가가 어려울 때, 웃시야가 죽던 해 국가적인 정치적 상황이 어려울 때 그는 성전으로 향하여, 성전으로. 여러분, 이것이 우리 속에 흔들리면 안 돼요. 집사님, 권사님 교회 와서 봉사하고 충성하고 헌금하는 게 우선이 아니라 이 신앙적인 자세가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은과 금은 없거니와, 은과 금은 있어도 그걸 뒤로 내려놓고 그거의 가치는 중요하지 않은 거야. 세상의 향락과 사치 그리고 부와 명예는 가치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거야. 예수만이, 따라합시다. 예수만이 나의 구세주.
예수만이 나의 구세주.
참 신비한, 어떻게 하나님께서 예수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가 예수 이름을 부르게 하시가는지. Only, one way, 그걸 절대라고 하는 거예요. 절대라고. 그래서 우리가 이 사역자들이 일하다가 배고플 수도 있어요. 그럼 굶어 죽으면 된단 말이에요. 그러나 주님은 오직 나의 주여. 내 학생 때 그렇게 교회 부흥에 가서 그렇게 엎드리면 일제시대 6.25 사변을 거쳐온 주의 종들, 지금 다 세상을 떠나는데 그분들이 설교할 때 참 아주 지금도 맹랑하게 그 설교 음성의 칼라까지 기억이 나요. 여러분, 믿음을 지키십시오. 광야를 지나가더라도 배고프고 갈증이 나서 모래장벌에 쓰러질지라도 믿음 가지고 쓰러지십시오. 근데 똑같은 말이에요. 이게 어떻게 이게 50년, 60년이 됐는데 생생하게 믿음 가지고 쓰러지십시오. 그분들은 예수의 믿음을 절대로 했어. 우린 죽어도 그 예수의 이름이 절대일 때는 세상은 아니고, 그럴 때는 그걸 순교라고 그래요. 세상 사람들은 뭐 예수 믿어도 비참하게 죽었다, 병들어서 죽었다, 고난을 당한다, 자식이 안 된다 이렇게 비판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오직 우리 하나님께 향한 길. 참 신비한 것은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이야. 하늘과 땅에 계시는 하나님이 이 세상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지었는데 이 사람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는 좁은 길이요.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 좁은 길. 그러나 생명으로 인도. 이걸 버리고 세상에서 흐르는 소리, 칼라, 테레비, 문명, 인터넷, 유튜브, 세상 풍요, 오락, 특별히 한류라고 하는 것, 그거에 아주 도취돼서 유엔에 가서 한류 바람을 일으켰다. 그거는 그 세상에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러나 그거를 우리는 약간 비웃어요. 그러나 비웃지 않더라도 그 사람들은 그렇게 할지라도 우리는 한번 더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건 아무나 하는 게 아니요. 그 믿음과 고백이 되어진 사람이 하는 거예요. 부흥강사들이 예수의 이름을 상업적으로 장사꾼식으로 써먹어서 뭐 인기를 끌고 <laughs> 그런 시대는 지금 지나갔어요. 지금 여러분 참 신비한 거예요. 자, 한번 그러니까 발과 발목에 힘을 얻더라. 저와 여러분이 또 다른 사람도 우리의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 때문에 발과 발목에 힘을 얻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네 번째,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
펄쩍 일어나는 거예요. 난 이게 사실이라고 믿고, 특별히 2021년을 지난 이 시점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음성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이게 사도행전 3장을 나는 참 외울 정도로 익숙해요. 아하, 오늘 주신 음성이는구나. 그게 펄쩍 일어나더니 성전 안으로 뛰어들어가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믿음이 성전 밖에 흔들흔들해요. 흔들흔들해요. 코로나 걸리면 어떻고 안 걸리면 어떻고, 죽으면 또 어때? 그걸 뭐 죽으면 뭘, 그걸 뭘 비극이라고 생각. 예수 그리스도가 절대일 때는 순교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그냥 발목에 힘을 얻는 거예요. 그리고 성전 안에 뛰어들어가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송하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이 역사가 일어나길 바라는 거예요. 이 성전 미문에 있던 장애, 오늘 한국 교회와 우리들이 다 그래요. 긴가민가한 거 여러분 감사하세요. 이 시대를 지나면서 의사 선생님이 병자의 병을 정확히 진단하고 그리고 그 대책 처방을 내리잖아요. 오늘 이 시대 누가 이렇게 여러분 항상 들었기 때문에 비슷한데 이 시대적인 처방을 이렇게 정확하게 은과 금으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질병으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아멘.
예수 이름이 보여져야 돼요. 그렇게 선언했더니 펄쩍 일어나서 성전에 뛰어들어가서.
아멘. 아멘.
그럼 사람들이 비판해요. 성전에 들어가서 열심히 예배하는 것이 그게 성공이냐? 그게 성공이에요.
아멘.
신비한 것 하나 더 하면 성령이 임하셔. 성령이 일하셔요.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시는 건 새 탄생이에요. 진짜 new birth, born again이요. 성령, 이걸 잘 아셔야 돼요. 사도행전은 그렇게 시작해서 그 성령 받은 사람도 일하거든요. 어떻게 새 창조가 일어날 수 있냐고요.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는 수리하고 약간 진화, 발전하는 단어만 써요. 자, 오늘 여기는 장애인이 건강해야 되는 거예요. 야, 이런 거는 의사 선생님도 할 수 있다 그렇게 맞어요. 그래요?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가 살아나요. 그리고 엊그제 설교한 에스겔서 37장은 죽은 지 나흘 정도가 아니라 마른 뼈다귀가 살아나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나는 이걸 믿습니다. 참, 내가 어떻게 이게 목사 돼서 믿는 건지 나 자신을 자꾸 비춰요. 목사니까 이런 말 해야 되는 것인지. 나는 믿습니다. 믿어요. 난 축복을 받았어요. 내 진짜 헌금을 한다면요 수도 없을 거예요. 나는 이 시대에 이 방향이 나에게 보이는 게 너무 감사하고 너무 고맙고 너무 감사하고. 엊그제에 어느 <clears throat> 대학의 역사를 편집한다고 저한테 인터뷰하고 얘기를 해서 지난 한 40년, 50년의 역사를 이제 묻고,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 내가 할 말이 있다면 뭐냐?
나는 그 얘기를 했어요. 지난 40년, 50년의 역사를 편집하는 것보다는 지금 이 시대의 대학의 미래, 앞으로 40년, 50년은 어떻게 할 것이냐. 학생이 없어요. 그리고 교육의 내용은 어떻게 할 것이냐. 특별히 기독교 학교라고 했을 때는 진짜 초연한 자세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될 시점이다. 그런데 <laughs> 그러니까 거기 있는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같은 눈을 가지고 말씀해 주는 사람이 있겠냐고. 진짜 그대로예요. 자, 근데 우리 교회는 야, 이 시대를 지나면서 코로나가 약간 이게 with 코로나로 되면서 약간 지나면서 이런 기도회를 한 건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사하고, 그 목사님들한테 내가 생각할 때에 약간 나이가 좀 있다는 어른의 입장에서 너무 고마워서 내 호주머니 털어서 맛있는 거 사드리고 싶어서 어제 점심에도 맛있는 거, 오늘 점심에도 예언을 했어요. 더 맛있는 거 먹자. 그 사람들은 말하기 있지, 뭐 돼지고기를 먹든 닭고기를 먹든 기름기가 많아서 콜레스테롤 때문에 곧 죽는다 저 죽는다 하는데, 아, 그게 곧 죽든 늦게 죽든 좀 배부르게 잡수. 오늘 저녁에도 교회에서 천막을 치고 너무 고맙고, 우리의 일은 그래도 이런 사역에 동참하고 그래도 여기 있는 게 이 시대를 보는 눈을 하나님께서 그 예언의 은사를 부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 간사들도 할 수 있으면 해도 되는 거예요. 그러나 신앙 고백이 확실해야지. 영분이 와서 텐트에서 잤다, 그게 믿음 충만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야, 오직 주님, 난 이게 너무 감사한 거야. 예, 요한복음 20장 28절에 도마가 당신은 나의 주, 나의 하나님, my Lord, my God, 나의 절대 절대. 이게 신앙의 세계예요. 그럴 때 참 신비하게 이 펄쩍펄쩍 뛰고 기뻐했다는 건 사실입니다. 내가 압니다. 내가 압니다. 내가 압니다. 내가 수시로 이 몸의 연약성 때문에 수시로 아팠다 일어났다 수없는 변곡점을 걷지만, 그러나 속에 있는 기쁨을 내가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주여, 하늘의 검은 영적 마귀의 구름을 씻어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야. 인간이 새 창조돼서 사업이 마른 막대기에서 움이 돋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건 성령의 임재예요.
아멘.
인간에게 이런 큰 축복을 성경에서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 여러분 이제 열심히 찬송하고 기도하실 텐데, 우리에게 한 제단이 있으니 피스를 나눠드렸고, 그 다음에 영상에서 나오는데 힘차게 드럼을 쳐야 되니까 힘차게 치고 한 번 두 번 열심히 부르시고 그리고 쫙 한번 합시다. 주여 우리나라를 살려주세요.
주여 우리나라를 살려주세요.
두 번째 기도 주여 하면서 속에는 주여 한국교회를 살려주세요.
주여 한국교회를 살려주세요.
이게 더해요. 세 번째 주여 한국의 사역자들 살려주세요.
주여 한국의 사역자들 살려주세요.
집사님, 교사, 당신도 사역자입니다. 목사님은 말할 것도 없고 주여 우리는 기업과 길이 열리기를 원하고 마지막 하나 네 번째 주여 대한민국 대통령 바로 서게 해주세요.
주여 대한민국 대통령 바로 서게 해주세요.
그 조금 흐름이 공산주의 세력이 이 교회를 핍박하는 그 마귀하고 손잡은 세력은 끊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힘으로 안 되는데 이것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길 소원해요.
아멘.
자, 열심히 부릅시다. 박수하면서.
우리에게 한 제단이 있으니 십자가 제단에 나가 우리 모든 죄를 씻어버리고 환상의 생활을 보내자.
아멘.
하늘에 불러서 이제 나를 태워주소서. 아멘. 엘리야의 때와 같이 지금도 불과 흙까지 태우소서.
같이 지금도
무너진 제단을 다시 쌓고서 기도의 향불을 올리자. 제사장의 큰 사명을 위하여 기도의 전력을 바치자.
하늘에
하늘에 불러서 이제 나를 태워주소서.
불러서
엘리야의 때와 같이 지금도 불과 흙까지 태우소서.
지금도 십자가로
십자가로 참사랑 알게 되니 그 사랑 내게도 주시사 원수 위에 달게 죽을 수 있는 끓는 가슴을 주옵소서.
아멘.
하늘에 불러서 이제 나를 태워주소서. 엘리야의 때와 같이 지금도 불과 흙까지 태우소서.
지금도 오순절에
오순절에 불러오신 성령이여 우리 교회 지금 태우사.
아멘.
모든 성도 남김없이 높이여 부흥의 역사 주옵소서.
하늘에
하늘에 불러서 이제 나를 태워주소서.
불러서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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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소서.
엘리야의 때와 불러 응답하시니 참신이라 믿고 구하면 주시네.
아멘.
말씀을 믿는 저희들에게 살아계신 주를 보이자.
불러
하늘에 불러서 이제 나를 태워주소서. 엘리야의 때와 같이
지금도
불과 흙까지 태우소서.
이 불이 붙었으면
이 불이 붙었으면 좋겠다.
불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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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주여
영광이 충전케 하소서. 하늘에
불러 불러 주여 치료하여 주옵소서. 주여 한국 교회를 살려주소서. 우리 교회를 살려 대한민국을 살려주옵소서. 주여 좋은 지도자, 하나님의 손에 잡힌 자가 지도자가 되게 하소서. 주여 북한에 복음이 전파되게 하소서. 주여
불러서 이제 나를 태워주소서.
아멘.
엘리야의 때와 같이 지금도 불과 흙까지 태우소서.
제단에 붙은 불을 끄지 말라. 붙은 불을 주여 불을 붙이고 주여 한국교회 살려서 우리 교회 나를 살려주시고 내 자녀 내 사업체를 살려주옵소서. 흑암의 세력, 마귀의 세력, 어둠의 세력은 물러갈지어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아멘. 발과 발목에 힘을 얻게 하옵소서. 아멘.
불과 흙까지 태우소서.
우리에게 한 제단이 있으니, 우리에게 한 제단이 있으니 십자가 부활했다. 아멘.
우리 모든 죄를
버리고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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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늘에
아멘. 아멘.
태워주소서.
주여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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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소서. 불러 임하 한교회 살려 나를 살려 질병을 치료하시고 길이 열리게 하시고 사업 열려서 우리의 자녀 우리의 사업이 열려서 원수 마귀 사탄 이거 우리 자녀 물러가게 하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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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기도의 전력을 바치라. 하늘에
주여 주여 크게 하셔야 돼요.
태워주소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신다고요.
태우소서.
우리가 주여 부르고 기도하시다 자유롭게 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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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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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한국교회를 살려주옵소서.